전투기 다 떴어.
이십, 이십사 시간이 많더라고요.
엔진
한 다여섯 곳 있더라고요, 주변에 안산.
간다. 가버려.
아, 봐야 되는데.
음악이 딱 나오면서 가는 거.
빰 빰빰빰 빰빰빰.
아, 저 오버워치?
엘타로 족보워치.
솔저 칠십육은 사실 게이였답니다.
엘타로.
그딴 설정은 도대체 왜 넣는 거야? <laughs> 궁금하지도 않은.
아니, 그냥 좀 그냥 좀 자연스럽게 하지 좀. 저는 그냥 어거지로 갔다 그냥.
그러니까요. 어, 아, 아니 뭐야? 마이크로텍이라면서 에리어 십팔이야.
덜덜덜덜.
어? 아, 에?
덜덜.
뭐야 뭐야 나 왜?
자, 빌림 내 앞에 있잖아. 씨.
뭐야? 뭐야?
아, 사기 맞았어.
이번에 이번에 그러면은 캐럭을 다시 타고 가볼까요?
Good.
아, 진짜.
알겠어, 알겠어.